금방 부화시켰던, 저희 집에서 부화시켰던 병아리들이 한 10마리 정도 되는데, 8마리에서 10마리 정도 되는데, 아이고, 엄마한테 가고 싶은데 못 가가지고, 아이고, 난리가 났습니다. 아이고, 이런, 엄마는 닭장 속에 있고 길을 못 찾아가지고. 아이고, 짠아. 이러다 끼겠다. 엄마 품으로 좀 돌려보내줘야겠네요. 아이고, 난리가 났습니다. 자, 여기 들어가라. 자, 너희들도 자, 너도 여기 들어가라. 또 아우, 이렇게 소복하게 있네. 이리 가라, 이리 가. 이쪽으로 가, 이쪽으로. 이쪽으로 가거라. 이쪽으로 가거라, 이쪽으로. 이쪽으로 가거라, 이쪽으로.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, 여기 못 가가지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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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기 새끼를 어찌 할까 싶어서. 자, 야.
자, 자, 됐습니다. 모두 집으로 엄마 품으로 돌려보냈습니다. 아이고 세상에.